안녕하세요. 음악이라면 뭐든 다 하는 <laughs> 가수이자 보컬 트레이너이자 작곡가 박선주입니다. 시아준수 씨 있고요. 김범수 씨 있고 또 바비킴 씨도 있고 보아 씨도 있고 또 윤미래 양도 있고 김창렬 씨도 있고 좀 많은데요. 다 하나 다 손호영 씨도 있네요. 네. 그리고 배우분들은 뭐 정우성 씨, 원빈 씨, 이병헌 씨, 한채영 씨, 박신양 씨, 이범수 씨, 예, 되게 많은데요. 다 막 나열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. 예, 그렇습니다. 보컬 트레이너의 가장 큰 매력은요, 함께 호흡하고 그 다음에 저와 함께 서로 어떤 신뢰를 가지고 트레이닝을 통해서 사람들이 계속 변화돼 나간다는 게 가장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실 보컬 트레이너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신뢰거든요. 상호 간에. 그러니까 어떤 사람과 어떤 사람의 어떤 느낌부터 시작해서 서로를 맞춰가면서 신뢰하면서 어떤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 간다는 게 가장 매력적인 부분의 하나인 것 같아요. 박선주에게 노래란 운명이죠, 운명. 예, 그냥 운명이고 그냥 한 번도 음악과 노래 이외에 다른 걸 생각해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박선주에게 노래는 운명이다. 제가 처음에 온라인 혹은 뭐 동영상으로 강의를 하는 게 과연 트레이닝이 가능한가라는 고민을 사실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. 근데 이제 너무 많은 친구들이 트레이닝 그리고 또 보컬에 관해서 관심들이 많고 해서 제가 조금이나마 이제 도움이 되고 싶은 생각에서 동영상 강의, 어떤 온라인 강의를 시작을 했는데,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결국엔 본인 스스로가 그걸 어떻게 마스터하느냐의 문제인 것 같아서 늘 제가 친구들한테도 얘기하고 저희 학생들한테 얘기하는데 좋은 선생은 없거든요. 좋은 학생만 있을 뿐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좋은 학생이 좋은 선생을 만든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박선주를 또 좋은 선생을 만들어줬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네요. 꼭 바라고 싶은 거는 제가 앞에서 만져주는 것처럼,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것처럼, 제가 얘기하는 것처럼 꼭 저에 대한 신뢰를 갖고 수업 하나하나를 임하셨으면 좋겠다는 거 하나하고, 두 번째로는 노래라는 게 끝이 없다라는 생각을 꼭 가지셔야 될 것 같아요. 제 강의를 다 듣고 나면 갑자기 시아준수나 김범수가 되는 게 아니라는 거. 그러니까 그 강의를 기본으로 갖되 그 강의에서 좀 더 많은 것들을 얻어가기 위해서는 본인의 노력이 굉장히 크다는 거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, 마지막으로는 노래를 일처럼 안 했으면 좋겠고, 노래를 정말 즐겁게, 왜냐하면 노래라는 게 결국에는 본인이 즐겁고 행복하자고 시작한 일인데 어느 순간에 막 일이 되는 경우, 그리고 마치 막 밀린 숙제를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힘든 경우를 본인 스스로 많이 만들지 않고 즐겁게 매일매일 연습하면서 자신이 연습하는 과정에서 자신이 발전돼 나가는 거를 본인이 막 즐기면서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.